내심 보이죠? 내심이란 각의 이등분선이다. 이등분선들의 교점이다. 이 각이 똑같다. 요래 연결해도 이 각이 똑같다. 그럼 평행하다라는 게 나와 있으니까 억각, 억각 생각을 해줍니다. 그래서 이만큼 길이는 뭐라고 볼 수 있죠?
5.
5. 됐나? 그럼 나머지 길이는 찾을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
어떻게 해요?
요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무슨 관계야?
8,
닮음. 몇 대 몇? 2대 3. 2대 3은 DE 길이 대 2분의 27. 맞습니까? 그래서 3 곱하기 DE 길이라고 하는 것이 27. DE 길이라는 건 뭐가 돼요? 9가 된다 이 말이야. 그래서 IE 길이는 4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면 이등변이니까 이 EC 길이가 뭐예요?
4,
4라는 걸 알 수 있다 이 말이죠. 근데 여기가 지금 몇 대 몇이야?
2대 1, 2대 1.
그럼 여기도 몇 대 몇이야? 따라서 8.